네, 안녕하세요. 요키덜트요의 요마토입니다. 오늘 소개해드릴 제품은 여러분들이 많이 알고 계시는 Black Panther 리뷰와 언박싱을 시작할 건데요. 일단 이번에 새롭게 출시가 돼서 받은 거는 지금 제가 손에 들고 있는 거 바로 깠죠? 이게 넨도로이드 모어 제품인데 추가적으로 구성을 해준 거예요. 기본 지금 서있는 블랙팬서는 이제 이, 더 이전에 출시가 됐었고, 이번에 이제 아이언 패트리어트, 그러니까 워머신이 포함되어 있고, 그리고 이제 블랙팬서의 인간형 얼굴 두 개가 들어있고, 뭐 이제 추가적으로 구성이 되어 있는데, 일단 먼저 워머신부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도색은 깔끔하게 잘 조형이 되어 있어요. 상당히 귀엽고 좀 멀리에서 뒤에서 서포트 해주고 있는 느낌으로서 조금 조그만하게 나왔어요. 퀄리티는 상당히 좋죠? 예, 눈이나 좀 뭐 다른 몸, 몸 같은 부분에 더 필요한 부분이 있으면은 좀 미세하게 색칠을 해주면은 좀 더 디테일을 많이 살릴 수가 있겠죠? 요거는 추후에 제가 도색하는 거를 한번 영상 찍어서 올릴 예정입니다. 그리고 또 추가적으로 구성되어 있는 것들은 음, 얼굴하고 또 이제 하판에 보면은 이렇게 베이스, 좀 넓은 베이스가 부속되어 있어요. 이렇게 보면 이제 물이 흐르고 있고, 영화의 한 장면을 재현해 주는 건데, 이렇게 적들이 몰려오는 듯한 요런 조형이 들어있고, 퀄리티가 그렇게 너무 좋거나 그렇지는 않아요. 근데 이제 뭐 추가적으로 넣어줄 게 뭐 있나 없나 보다가 요런 아이디어를 내서 넣어준 것 같은데, 일단 사게 된 가장 큰 이유 중에 하나는 이 얼굴이 들어있다는 거죠. 요거는 일단 화난 얼굴, 총 얼굴이 두 개가 들어있는데, 이제 기본 약간 편안한 얼굴, 아주 조형 잘 나왔어요. 그리고 이거는 영화를 보면 아셨겠지만 아군입니다. 음, 잘 해놓긴 했는데 솔직히 어, 얘네 때문에 산 거는 아니기 때문에.
그리고 이렇게 스탠드가 부속이 되어 있는데 이렇게 작은 스탠드는 워머신 전용의 스탠드예요. 근데 개인적으로 좀 아쉬운 거는 어, 이제 워머신하고 이 스탠드랑 연결하는 부분이 등 쪽에 있었으면은 어땠을까? 뭐 나중에 헐거워져서 지탱이 안 돼서 떨어지는 경우가 생길 수는 있겠지만 그래도 배에다가 저렇게 꽂는 거는 좀 그러네요. 이렇게 잘 전시해두면은 확실히 이뻐 보이긴 해요. 워머신 때문에 구입한 그런 계기가 되는 것도 이, 뭐 없진 않았어요. 요게 지금은 아예 뭐 special pack 이렇게 해가지고 블랙팬서 기본형하고 얼굴하고 이렇게 모두가 다 들어있는 게 있는데 저는 따로따로 구매를 했기 때문에. 그리고 이제 더 먼저 샀던 블랙팬서를 보자면은 되게 신기하게 어, 목 쪽에 볼 조인트가 두 개가 들어가 있어가지고 목을 좀 극대로, 극대화해서 아래쪽으로 좀 내릴 수가 있어요. 이 친구도 상당히 조형이 좀 괜찮아요. 이렇게 목에 볼 조인트가 두 개가 들어있어서 얘만 유일하게 그래요. 어, 어벤져스 친구들을 좀 여러 개 가지고 있는데 이 친구만 이런 식, 형태로 조형이 되어 있더라고요. 그리고 배의 몰드나 요거는 배가 접히는 부분은 스파이더맨처럼 하나가 더 배 쪽이 접혀가지고 몸도 많이 숙여줄 수가 있고, 이게 스파이더맨과 같이 좀 역동적인 포즈를 좀 취할 수 있게끔 나왔다고 볼 수 있죠. 이 친구는 손이 세 쌍이 들어있습니다. 아까 껴져 있던 기본 손하고 좀 이제 뭔가 할킬 것 같은 벌어진 손 한 쌍, 그리고 이제 할퀸 듯한 액션이 가능한 이제 손이 한 쌍, 이렇게 총 세 개가 들어있는데, 솔직히 이 친구를 좀 써가지고 포즈를 취하기가 상당히 좀 어렵더라고요. 이게 울버린처럼 앞쪽으로 이렇게 나와 있는 것도 아니고 할퀴고 지나간 것을 표현했기 때문에 음, 저는 좀 사용하기가 좀 어려운 그런 손이라고 볼 수 있겠네요.
그러면 얼굴을 한번 바꿔 껴보겠습니다. 저는 솔직히 어, 저렇게 블랙팬서의 가면을 쓴 것보다 기본 트찰라의 얼굴이 훨씬 더 멋있는 것 같아요. 그리고 제가 빠, 빼먹은 게 있는데 좀 크게 조형된 악당이 두 개가 이렇게 부속이 되어 있어요. 조형은 똑같이 되어 있는 것 같은데 차이는 없어 보이는데 이렇게 워머신처럼 좀 작게끔 잘 만들어준 것 같아요. 그리고 아래쪽 이렇게 스탠드를 뗄 수가 있더라고요. 근데 굳이 떼서 쓸 일이 있을까 싶겠지만요. 들어있는 부속품들을 이용해서 최대한 베이스를 좀 이쁘게 한번 꾸며보겠습니다. 네, 이런 식으로 이제 표현이 가능하겠죠? 이렇게 좀 이렇게 원근감을 이용해서 블랙팬서는 이제 싸우고 있는 광경을 멀리서 지켜보기 때문에 이제 적군과 워머신이 좀 작게 연출이 되는. 그리고 가장 아쉬웠던 점이 이 친구가 목 조인트가 두 개가 들어있는데 색깔도 되게 괜찮았는데 기존에 어, 블랙팬서의 몸통하고 되게 안 맞아요. 그래서 진짜 있는 힘껏 끼고 이제 구멍을 많이 늘려보고 했는데, 그래서 겨우겨우 끼긴 했는데 오히려 이렇게 해서 구멍이 좀 넓어져가지고 기존의 블랙팬서의 가면이 좀 헐거워지는 그런 현상이 생기더라고요. 이건 좀 치명적이었어요. 근데 뭐 저는 어차피 기본 트찰라의 얼굴을 훨씬 더 좋아하기 때문에 뭐 나쁘진 않은데 갈아 끼기가 되돌아갈 수가 없다는 게 상당히 아쉽습니다. 그래서 전반적으로는 어, 넨도로이드 모 구성품을 산 거를 뭐 후회하진 않아요.
그리고 이제 와칸다 포에버의 자세를 취해보려고 했는데 뭐 캐릭터 특성상 팔이 너무 짧아가지고 안 된다는 점. 근데 뭐 그거 안, 안, 안 돼도 얼마나 이쁩니까, 그죠? 그러면 뒤에 멋있는 사진들이 기다리고 있으니까요. 감상해 주시고요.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. 그럼 바이!
This is the vibe right here.